이 이쁜 아이를 또 보내려고 하니까 아, 마음이 너무 찡합니다. 한 달 동안 못 볼 생각하니까.
관심 없노.
관심이 없네. 나.
간다, 타나.
네. 이제 신혼여행도 다녀왔고 제가 이렇게 데리러 왔습니다. 원래는 와이프랑 같이 올 계획이었는데 그 와이프가 일이 있어가지고 제가 일단 보고 데리고 온 다음에 와이프가 일하는 곳에 데려가가지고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일지 우리 탄이가 그걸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앞에 가면 제 맴새를 맡을까봐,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
이제 앞에 가면 제 맴새를 맡고 바로 알아차릴까봐 제가 지금 이렇게 차 안에서 찍게 되었습니다. 됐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예, 가보겠습니다. 하나, 하나. 아빠 보고 싶었어. 어? 자, 일로 와. 아, 지금 주인을 떠나고 지금 이쪽으로 온다는 게, 아, 탄이 안 보고 싶었어, 아빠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탄아, 탄아 집에 가자. 어? 일로 와. 아, 그 여러분도 아까 전에 보셨다시피 탄이가 생각 외로 저한테는 많이 안 반겨줬거든요. 그래서 엄마 만나러 왔는데 엄마한테는 과연 어떻게 반겨줄지 한번 보러 가시죠.
잠깐만, 타나.
엄마, 엄마 아니고 엄마한테, 엄마한테
미안해. 아니다, 내가 오고 싶은 거야. 지금 문 열려서 나가고 싶어.
지금 엄마한테 가는 게 아니고 <laughs> 역시나 엄마한테, 엄마한테 지금 하는데
두 개 다. 어, 엄마, 타니 엄마.
형님 관심 없죠?
타니 엄마. 엄마, 타니 엄마.
엄마 나래요, 나래, 나래, 나래 관심 없답니다, 엄마한테. 아, 애가 이렇게 돌변했습니다, 여러분.
타니 앉아.
앉아하고 엎드려 손 이거 다 못합니다. 한 달 동안 교육을 안 해가지고. 자, 오랜만에 부자간의 상봉이라 가지고 엄마 뽀뽀하고 그러고 있습니다.
타니.
탄이 얼떨떨하죠 지금. 탄이도 엄마를 만나도 원래 이런 애가 아니었거든요.
<laughs> 꼬리, 꼬리 지금 삼 일 동안 이제 삼 일 동안 못 봤다고 엄마. 저번에 보였다시피 근데 이제 한 달 동안
엄마 싫어.
한 달 동안 헤어지고 나서 조금 아이가 좀 많이 낯을 많이 가리는 것 같습니다.
하니.
일단
하니. 앉아.
탄이가 앉아도 잘 못합니다.
하니.
예, 꾹치님들 잘 보셨나요? 아마 지금 탄이 상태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실 건데 현재는 이제 잘 적응해가지고 일상에 예전처럼 잘 생활을 하고 있고요. 전편들을 다 보면 아이가 워낙 말을 잘 듣지 않기 때문에 어, 보십시오. 지금도 이제 영상 찍고 있는데 깍깍깍 하고 있습니다. 활동량도 워낙 많은 강아지고 그래서 저희도 어쩔 수 없이 호텔링을 맡기게 되었는데, 근데 오랜 기간 동안 호텔링 맡기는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비추입니다. 거기서도 잘 적응하고 잘 했겠지만은 그런 모습을 보면서 솔직히 조금 마음은 많이 안 좋더라고요. 우리 아이가 조금 더 나를 반겨줄 줄 알고 이 컨텐츠를 시작을 했는데 와, 진짜 찍다 보니까 사실은 뭐 와이프는 거의 뭐 눈물까지 나려고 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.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